축복의 편지 두 번째, 가장 귀한 축복은 평화의 축복입니다. 어느 수필집에서 아내의 한마디 말이 남편의 바이올린을 이십 년 동안이나 울리지 못하게 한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결혼 초 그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바이올린을 켜고 있을 때 아내가 남편을 보며 무심코 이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집 머슴은 바이올린을 무척 잘 켰는데. 유해집이라는 시집을 남기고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한 청년 사형수는 그의 책에서 자기는 평생 중학교 때 미술 선생님께 들은 넌 그림은 잘 못 그렸지만 구도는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구나, 이 한마디 외에는 단 한 번도 칭찬을 들은 적이 없다는 쓸쓸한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를 사형수가 되게 한 것은 과연 누구의 죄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테레사 수녀가 이끄는 여러 봉사단 중에는 남의 말에 귀 기울여주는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무도 그들의 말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없는 외로운 노인들이나 중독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이 실컷 이야기하도록 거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와 같은 따뜻한 관계의 선물은 어떤 물질적인 선물보다 더 귀중한 축복입니다. 이 같은 관계의 선물, 곧 서로의 관계 속에 막힘이 없고 배려 깊은 일치감을 느끼는 상태를 성경에서는 평화라고 부릅니다. 특별히 이 같은 평화의 축복을 가장 많이 주어야 할 곳은 여러분의 가정입니다. 유엔 사무총장을 지난 함마슐트는 당신이 인류를 구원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문제가 있는 한 사람에게 전념하는 것이 보다 더 고귀한 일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수만 명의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하루의 전부를 할애하면서도 정작 부모, 배우자, 자녀 등에게는 무관심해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에 대해 잘 지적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평화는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온전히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 전쟁이 끝났을 때 있었던 실화입니다. 한 가정에 전쟁에 참전했던 아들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오랫동안 생사조차 알지 못해 마음 졸이던 어머니에게 아들의 생환 소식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친구 하나를 데리고 같이 왔어요. 그 친구는 심하게 다쳤습니다. 한눈에 한 팔에 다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 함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렴 당분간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자꾸나. 어머니, 이해해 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살게 하고 싶어요.
그래라, 한 일 년쯤 같이 살도록 하자꾸나. 어머니 부탁이에요. 저는 그 친구와 늘 같이 살고 싶어요. 그는 정말 불쌍해요. 외눈에 외팔에 다리마저 하나밖에 없어요. 그제야 어머니는 참고 있던 말을 내었습니다. 얘야, 너무 감상적이 되었구나. 이제 전쟁은 다 끝났어. 그 청년은 곧 우리 가족의 짐이 될 거야. 이 말이 끝나자 전화도 함께 끊겼습니다. 다음 날 그 어머니는 해군 본부로부터 그의 아들이 호텔 십이 층에서 투신 자살했다는 비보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도착한 아들의 시신은 바로 외눈에 외팔에 외다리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남은 생이 부모에게 짐으로 여겨질 것을 우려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그 전화가 걸려왔다면 당신의 대답은 그 어머니의 대답과 얼마나 달랐을까요? 참된 평화를 이룰 수 없는 우리의 옹졸하고 이기적인 사랑에 대해 돌아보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대인 관계에서의 온전한 평화는 먼저 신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경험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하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고 싶은 가장 큰 축복은 서로의 관계 속에서 막힘이 없고 깊은 배려와 일치감을 느끼는 평화의 축복입니다.